와, 장어구이 8,000원.
와.
관자 5,000원.
야, 밤에 여기 와서 술 먹어도 되겠다. 그치?
너무 맛있겠다.
베트남에서 맡았던 해산물 거리 냄새다.
그러니까 이거는 베트남에서 맡았던 냄새가 여기 나버리는데?
구이 냄새.
사실 이런 재래시장이 현지인들한테는 그냥 우리나라 동문시장이나 서면 자갈치시장 이런 걸 텐데 저는 이런 게 너무 좋습니다.
何をやってるか知らんけど、学芸員。
어려운 거는 영어를 조금 못한다는 점, 그리고 하셔도 내가 못 알아듣는다는 점. 이거 육사시미 같은데? 맛있겠다, 야.
말고기 같은데?
에?
말이야?
색깔이 말 아니야?
몰라. 얘네만의 기술이 아닐까?
이야. 초밥, 초밥, 초밥.
참치겠지?
참치, 참치.
와, 죽인다.
야, 이거 죽인다.
에? 이런 거 먹고 싶다. 이게 네 조각이었으면 사서 하나씩 먹어보면 되는데.
여기가 다 이렇게 상점이야. 다 또 먹는 데야. 근데 우리가 있던 데보다 여기가 더 유명해. 여기가 그 강 바로 옆이라서 메인 스트리트라서.
완전 가깝네. 야, 저기.
이게 그냥 게집이 유명하다는 거야? 게 먹는 게?
아니, 그것보다 개 이게 유명해.
움직이는 거.
움직이는 게?
건물.
왜?
바닥이 안 보이잖아.
에이, 바닥 안 보여. 물이 더러워서 안 보이는 걸지도? 야, 잠깐만. 이거 물에 비친 거 사진 찍으면 예술이다. 이건 그냥 유람선은 아닌 것 같은데. 그래? 뭐야? 홍보 수단인가 보다. 우리나라 뭐 나이트 오픈하면 차에 음악 틀고 다니는 것처럼. 아, 나는 여기가 되게 진짜 쬐끄만 줄 알았는데 엄청 크다. 넓다. 다리 위에서 찍는 건 줄 알았거든. 뭐야? 사쿠란보야?
사쿠란보. 이게 정석은 다리 위에서 찍는 거긴 해. 여기서 이렇게 좌측이네.
아, 좌측 통행이구나 여기가. 어쩐지. 아, 일본은 아직 좌측 통행인데 이 몸이 우측 통행을 기억하니까 이 본의 아니게 길막을 해버리게 되네.
본능이랄까?
이 우측 통행이 나의 본능이잖아. 얼마야? 지하철 한 번 타는데? 한 번에 230원? 비싸다, 야.
우리 어디 가는데?
몰라.
너 납치당한 거야.
너 납치당한 거야. 어디 가는지도 모르지, 너?
너 납치당한 거야.
너 바보야. 이래놓고 어디 저 구석에 630번대로 간 다음에 너 버리고 하면 못 찾아와. 미시오하시. 우리가 지금 현재지야. 아, 안 되네.
신사이바시.
이것도 안 되네.
뭐 안 돼, 이거?
안 돼.
아니, 이렇게.
아, 그렇게 눌러야 돼?
はい, どうぞ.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230짜리 사.
230원. 한 번 타는데. 이것도 내릴 때까지 갖고 있어야 되나?
뭘, 그럴 걸 아마?
이거 퇴근 시간인가?
우리 지금 타야 돼.
타야 돼, 타야 돼. 아, 못 탔어, 못 탔어, 못 탔어. 한번 문 안 열어주나? 밖에서 보고 있는데.
안 열어줘, 얘네.
얄짤 없네. 안녕. 뭐 한국어가 다 되니까 너무 편하다. 우리 어디로 가는지 모르지만 일단 가자.
오, 도박하는 사람들. 야, 눈에 영혼이 없다. 영혼이 없어. 저 빠친코맨들. 안 보이게 이렇게 막아놓은 거 봐봐. 일본 와서 제일 신기한 게 저거예요. 빠친코가 왜 이렇게 많아? 우리나라에서는 카지노 구경하기가 진짜 힘든데 여기는 도박묵시록 카이지의 나라답게 빠친코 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습니다. 한번 들어가 보고 싶은데 들어가면 못 나올까봐 아예 어물쩡거리지도 않아. 그냥 가, 나는. 에이, 여기가 입구인가 보다. 음산한디? 방금 도톤보리까지는 한국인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기가 일본인지 청담동인지 몰랐었거든요. 이쪽으로 넘어오니까 일본 감성이 확실히 나준다랄까? 봐봐, 일본 느낌이 난다니까. 야, 이 통천각 타워, 치테카트인가? 저게 타워 이름이? 정통 사무라이 술집 밑에서 그냥 멋있게, 뭐야?
여기 뭐가 있나 봐.
야, 뭐 한다? 저거 한다? 발바닥 만지는 게 그건가 보다. 지금 노상 영업 하나? 노상에서 맥주 한 잔 싹 마시면 개꿀일 것 같은데. 참새 뱁새?
여기 서서 먹는 데야. 뒤지지 않아?
와, 이거를 파나? 자라야. 자라 먹는 건가 본데? 이건 뭐야?
아, 저 사이 찢어지면 해볼래?
아, 이거 뜨면 뭐 주는데?
됐다.
야, 총 사격 지린다.
와, 넌 진짜 영어로 쓰는
무슨 총을 저렇게 쏘냐?
총 안 쏴봤나 보다. 견착이란 개념이 아예 없구나.
여기 뭐야?
야, 이거 아니야? 우리가 원하던 게?
여기 뭐야 이거?
배에서 먹는 건가 보다. 선장님을 찾습니다. 야, 선장님을 찾는데.
그래서 먹는 거야?
그러니까 저 안에가 배야 지금. 그래갖고 이 안에서 뭐 낚시도 하고 가족용으로 오기 좋겠다. 야. 응?
내 것만 그런가?
아, 나도.
<laughs> 그치? 컵에서 강냉이 냄새 나지?
강냉이 냄새나.
그러니까 강냉이 냄새.
맛이 좀 달라.
이게 더 맛있는데?
이거 기린.
밍밍해서 그러지 너.
이게 맛있다.
너는 이제 카스를 먹어야겠다.
왜?
접시잖아.
우리 뭐 안 먹었잖아.
아니, 아마
이제 시키라고 이제 강제로.
강제로 압박 들어오는 걸로 야무지게 맥주만 먹고 갈 건데? 오늘 밥 먹으러 가야 돼.
왜 밥 먹으러 가야지.
오늘은 마지막 코스로 복어회를 먹으러 가기로 했습니다.
하게 시켜, 하게 시켜.
닭 사시미,
닭 사시미?
연골, 마늘꼬치, 고구마꼬치, 치즈꼬치, 시소 마늘, 가리비, 문어, 연어.
사시미?
이 영화관이 이렇게 선정적으로 있어도 되는 거야? 어휴, 정말. 오, 역시 일본인가? 가늠할 수가 없는 동네야. 한 시간에 18,000.
여기 너무 족밥 같아.
왜 멋있지 않아?
메이드 카페가 아니야.
메이드 카페 같은 거 아니야?
바앤 카페네.
사람도 많이 없고.
바인 카페 가자.
봐봐. 어떻게 생겼어?
야, 저기도 있어. 메이드 카페 건너편에. 저 홈 카페 있잖아.
야, 괜찮네.
오, 홈 카페. 저거 어쩌냐?
근데 지금 6시 넘었어. 우리 못 가, 이제.
아, 가야 되는데? 여기가 정통이지.
가자.
여기 들어가면 내가 보기에 못 나와.
이끄죠.
이쿠조야?
이그죠?
야, 여기 메이드 카페. 야, 호객행위 한다. 오른쪽에 메이드 카페 호객행위다.
그러게.
나 호객행위 당해보면 안 될까? 일단 애니메이트 카페 들어가.
여기 살짝 봐봐. 존나 변태 새끼 같아.
진짜 문제가 있는 애들이다.
미쳐버리겠네, 미쳐버리겠어.
진짜 미쳐버린 애들이다.
눈빛 봐, 개 음흉해 진짜.
아, 진짜 징그러워.
나는
너 진짜 개 음흉해. 이거 봐봐.
이거 봐, 눈빛 봐. 살짝 마탱이 간 거 있지?
이게 찐이야.
마탱이 간 눈이야 지금.
초점이 없어.
오, 야, 멋있다.
얘네들도 근데 이제 한국말 써가지고
응. 야, 아니야. 오히려 한국말이면 우리한테 더 그러지 않을까?
1,500엔 60분.
1,500엔? 시간당?
어.
시간당 1,500엔 4명까지 되는지 물어봐봐. <laughs> 그럼 간다고.
눈 떴는데 200만 원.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laughs> 이게 무슨 일이야?
사장님, 술을 드셨으면 일어나셔야죠.
갑자기 한국말 떠벅떠벅 해봐.
<laughs> 사장님들, 뭐 이렇게 많이 드셨어요, 사장님?
사장님들 부상하시죠? <laughs> 어휴,
괜찮으세요?
여기.
사장님들.
무서워. 나 이런 거 너무 무서워.
이해하라.
띠아라? 와, 많다야, 지점이.
이거 12,000원.
지점이 뭐 이렇게 많아.
근데 이거 뭔지 모르겠어. 뭐 음료 추가하면 이런 건지 뭔지 모르겠어. 이런.
QR코드 찍어봐, 뭐하노?
야, 좋겠다.
왜? 유희왕 카드니?
야, 저기 카드 지금 하고 있어.
야, 듀얼 중이다.
어, 듀얼 중이야.
너네, 야, 저 듀얼 중이야.
진짜다.
야, 이거 산다는 건가? 200엔을 산다는 거지?
그러니까 구한다고 구하고 있다는 거.
구한다고?
와, 미쳤다.
와.
와, 이거다.
야, 이런 거 막 12,000원에. 이런 거는 28만 원이야.
어. 와.
야, 이게 바로 푸른의 백룡 아니야?
와, 저건 뭔데 이렇게 비싸?
그런가 봐.
와.
푸른의 백룡이야.
원팁이야. 개쩐다.
야, 진짜 산다는 거야, 이게.
저게 제일 비싸.
야, 이거 28만원 주고 이 카드 한 장을 사겠다고? 아니, 이거를 이렇게 나눠주는데 단 하나도 길에 버려진 게 없다. 와, 깨끗하다, 진짜로.
내 리스트에 있는 거 같아.
오면서 한 5장, 6장 받았거든요? 길에 버려진 게 없어. 와, 진짜 신기하다.
여기 맞네.
너 진짜 안 되겠다. 너는 법의 심판을 받아야겠다, 너는.
덴덴타운. 스위스 가게도 되게 많고 애니메이션 가게도 엄청 많고 그런가 봐.
여기가 그 거리가 아닐까? 복어, 난 지리랑 복어 칼국수, 복어 튀김 이렇게 먹어봤는데 회는 또 처음이네. 비싼가?
비싸지.
비싸지?
여긴가? 여기다.
여기신가? 우와, 복어.
도구 쿠지라.
스미마센.
私たち7時に予約した順です。はい。
2층이지. 맞지?
이래서 사람은 언어를 할 줄 알아야 돼. 멋있잖아.
고마워.
히레 슈.
히레
ヒレ酒。
아, 히레슈.
히레사케.
日本酒の冷たいのがこっちです。
아, 시원한 거. 이게 시원한 거.
야시.
冷やし。冷たい。
はい、そうです。
はい。
で、こちら 300ml で1本なんで、
아, わかります.
아, 그럼 얘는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チャミスル、チ ャミスル用意ちょっと。
아하.
하고
아, 참이슬.
<laughs>
이거를 음식은 알아서 나오는 건가?
음식은?
예약한 대로?
예약했어?
예약은 벌써?
그냥 난 예약했는데? 야, 여기 코스 2만 원에 3만 원이야.
아, 2만 원에 3만 원이야. 나와봐야 얼마나 나오겠어.
또 뭐 있어? 코스 없어. 그 다음에 이거야 이거.
야, 오늘 먹고 죽어. 오늘 진짜 먹고 죽어. 복어 독 있으니까 진짜 먹고 죽어.
ヒレ酒火つけますね。
이런 거 나오는.
뭐야 이거? 보고 이거 설치. 응.
와우.
와.
こちら1分蒸らしてからお召し上がりください。はい。
1분 1분
こちらが突き出しのバイ貝でございます。爪楊枝使ってお召し上がり。
私が刺身と天ぷらとしゃぶしゃぶと食べたいです。
うん。うん。うん。コースであれば、
お冷やいっぱいください。お冷やいっぱいください。
이제 먹어도 되겠는데? 1분 지났는데?
1분 지났어?
1분 지났어. 먹어보자.
아, 이거.
나도 저거 사진 한번
이거 근데 호불호 많이 갈린대.
야, 이거. 야, 이거.
빼?
야. 야, 이거.
괜찮은데?
괜찮은데?
맛있네. 약간 간장 살짝 절인 맛인데.
복어 껍데기 소스에다가 폰즈에다가 이렇게 묻힌 거야. 섞어 먹으면 돼.
아이.
내가 바로 그 직역 딱 하잖아.
직독직해.
쉽지 않거든 이게. 실망스러워. 실망 아주 하나.
아주 좋아. 야. 오케이.
이게 뭐야?
다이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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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 무 무 무 무.
무?
아, もっとお願いします。
야, 근데 복어라는 생선이 원래
누가 처음 처먹었을까 이걸?
무릇 복어라는 게 독이 들어있잖아.
야, 내가 기미상궁 할게.
기다려.
乾杯.
내가 기미상궁 할게.
乾杯 해 일단.
간빠이부터 해.
1빠이 1빠이.
간빠이.
회에서 처음 먹어보는 식감.
처음 먹어본 향.
야, 여기 당면도 있네.
아니, 한 방에 다 내래.
일단 풀육수를 먼저 우려야 되나?
풀육수?
풀육수해.
먼저 우리고.
채수를 먼저 싹 나와야.
그냥 부어버려.
야, 야채 빼니까 뭐.
우리 복어 껍질, 복어회, 샤브샤브, 죽, 복어 튀김,
튀김.
나 샤브샤브, 라베.
디저트까지 28,270원.
괜찮네.
야무지게 먹었다, 야무지게.
그래도 술 많이 안 먹었어.
술을 많이 안 먹어서 이렇게 나온 것 같아.
이거 포함하면 30에.
2,570원은 왜 붙여야 되는 거야? 세금이야?
됐어 아니야?
세금 내야 돼? 세금 한국에다 내고 있는데?
1호.